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개강하셨나요? 슬슬 날씨도 따뜻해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봄옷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휘뚜루마뚜루 돌려입기 진짜 좋고 트렌디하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미친 썸플레이스와 플레이스 스튜디오의 에스에스 시즌 아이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 두 브랜드가 딱 개강룩의 정석이더라고요. 진짜 여기저기 입기 좋은 옷들이 많고 무엇보다 진짜 가성비가 진짜 미쳤거든요. 오늘 소개하는 아이템들 전부 할인율도 진짜 대박이고 진짜 예쁜 아이템들 많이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잊지 않고 구독자 이벤트도 쟁여왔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간단한 소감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제가 오늘 소개하는 모든 아이템들 중에서 원하시는 거 한 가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카라 니트인데요. 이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이 컬러 조합이 진짜 예뻐요. 일단은 이 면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목이랑 팔, 허리 탄탄하니 잡아주고 핏도 진짜 예쁩니다. 이 넥라인도 뭔가 니트 안에 카라티를 받쳐 입은 듯한 그런 디테일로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유니크하니 예쁘죠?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입으면 목이 되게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하나도 안 답답해 보이고 유니크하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로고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완전 흔하지 않고 예쁘게 딱 잘 나온 것 같아요. 어때요? 다른 컬러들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색감에 이런 질에 이런 디테일들도 있는데 삼만 팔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가성비가 내려온다는 말은 이런 데 쓰는 게 아니에요. 다음은 이 셔츠인데요. 이 색감이 진짜 있으면 여기저기 포인트로도 되게 잘 입고 은근 베이직해가지고 매치할 때가 많거든요. 저 오늘 그레이랑 같이 이렇게 프리한 듯 하면서 꾸안꾸 느낌 나게 한번 연출을 해봤고 진짜 대박인 거는 이게 지금 할인해가지고 이만 팔천오백 원이라는 거예요. 진짜 웬만한 보세보다도 싼데 진짜 재질이 진짜 좋아요. 셔츠가 구김이 잘 가면 또 손이 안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wrinkle free 소재를 썼대요. 근데 제가 뭔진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그냥 만져보니까 구김이 안 갈 것 같은 느낌이고 되게 사글사글 하면서 그래서 이거 이름도 보니까 셔츠 블라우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블라우스는 또 구김이 안 가잖아요. 근데 셔츠는 구김이 진짜 잘 가잖아요. 탄탄한 뭔가 셔츠랑 블라우스랑 섞인 그런 재질인데 핏은 딱 오버하니 진짜 예쁘거든요. 여기 밑에 로고가 들어간 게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은은한 포인트가 또 베이직한 아이템에 하나씩 있어주면 훨씬 예쁘거든요. 컬러도 진짜 다양해요. 이렇게 엄청 다양하게 있고 이게 진짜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휘뚜루마뚜루의 요소를 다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여기저기 잘 입고 색깔도 많고 진짜 봄에 셔츠 깔별로 있으면 진짜 코디 걱정이 없거든요. 진짜 그냥 봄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 진짜 진짜 추천! 다음은 썸플레이스의 케이블 후드 집업 크롭 니트입니다. 딱 봐도 여기저기 잘 매치가 될 것 같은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여리여리한 핏의 후드 집업인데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적당히 핏해가지고 불편하진 않은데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을 줘요. 딱 이런 크롭 기장이라서 어떤 옷이랑 매치해도 예쁘고 two-way가 가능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연출해서 입기도 좋고 그냥 니트 집업이 아니고 또 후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몸통이랑 팔이랑 재질이 조금 달라요. 몸통에는 꽈배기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고 팔에는 좀 더 빳빳한 니트 재질로 돼 있어요. 여기 포켓도 있어가지고 세심하게 신경 쓴 것 같은 디테일들이 많은 집업입니다. 이게 지금 할인해가지고 삼만 팔천오백 원이래요. 진짜 역시나 가성비가 대박이고 이게 그냥 후드 집업이면 그냥 시험기간 룩? 인데 니트 후드 집업이니까 뭔가 꾸안꾸의 정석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진짜 딱 개강룩 뭔지 아시죠? 이게 다른 색깔들도 진짜 예뻐요. 다음은 플레이스 스튜디오의 오버핏 케이블 니트인데요. 이렇게 오버한 핏의 반팔 니트입니다. 이 허리랑 팔 부분이 되게 핏하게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핏이 진짜 예뻐요. 저는 그레이 색상을 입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게 그냥 그레이가 아니고 이렇게 페인트가 묻은 듯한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멀리서 보면 실버 느낌이 나는 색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랑 실버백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예쁘죠? 근데 또 되게 섬세한 게 넥라인 여기 닿는 부분 쪽이랑 이 안쪽하고 피부가 닿는 쪽에는 또 페인트 질감이 없어요. 다 해버리면 까끌까끌해가지고 불편할까봐 신경을 써주신 것 같아요. 저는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착용을 했는데 까끌까끌거리지 않고 오버핏이라서 되게 편해요. 이게 다른 색상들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비슷한 룩에 아우터만 바꿔가지고 두 가지 아우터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진짜 사두면 여기저기 되게 잘 매치를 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는 이 썸플레이스의 집업 자켓인데요. 비건 레더 소재래요. 봄에 입기 딱 좋은 얇고 부들부들한 소재고 또 역시 two-way 가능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밑단 밴딩이나 위에 카라 같은 데서 각을 딱딱 잡아줘가지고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면서 살짝 여유있게 되게 예쁜 핏이 나옵니다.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플레이스 스튜디오 자켓인데요. 이거는 완전 크롭한 항공 점퍼 같은 느낌이에요. 항공 점퍼가 또 은근 여기저기 진짜 잘 입는 거 아시죠? 이것도 비건 레더고요. 이 소매랑 밑단 밴딩이 되게 탄탄해가지고 볼륨감이 딱 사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흐물흐물한 핏이 아니고 진짜 빵빵한 핏이에요. 그리고 역시 two-way 가능하고요. 이쯤 되면 이 두 브랜드 <laughs> two-way에 누구보다 진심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입으면은 진짜 갈비뼈에 이렇게 <laughs> 오지만 여기 귀엽게 또 주머니를 잊지 않고 만들어주셨습니다. 아우터에 또 주머니 중요하거든요. 이 두 가지 아우터가 있으면 뭐 여기저기 돌려입기 진짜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은 브이넥 가디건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preppy look스러운 그런 룩에 어울리는 옷인데 이렇게 귀엽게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런 꽈배기 짜임이 스트라이프 효과를 줘가지고 여유 있는 핏인데 슬림한 느낌을 줘서 부해 보이지 않아요. 무엇보다 이런 배색 포인트가 진짜 예쁘고 브이넥이 이렇게 확 트여가지고 얼굴이 작아 보여요. 그래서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셔츠 베이지 컬러로 안에 같이 입어줬는데 이렇게 같이 입으니까 컬러감도 딱 둘이 되게 잘 어울려서 예뻤습니다. 이번에는 상의랑 아우터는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sweatpants 두 가지 소개할 건데요. 첫 번째는 요 카고 sweatpants입니다. 요거는 조거 팬츠는 아니고 완전 완전 와이드한 핏인데 요즘 또 카고 팬츠가 핫하잖아요. 일단 요거 허리 진짜 짱짱하고 골반에도 여기도 포켓 있고 요 사이드 포켓 진짜 탄탄합니다. 실제 들어가는 포켓이고요. 부들부들한 면 소재고 와이드하게 이렇게 탁 떨어지는 핏이라서 되게 편안하면서 힙하게 연출할 수 있고 여기저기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팬츠입니다. 컬러는 제가 가지고 온 화이트랑 블랙 있어요. 다음은 이렇게 귀여우면서 힙한 그래픽이 들어간 조거 팬츠인데요. 이렇게 과하지 않은 적당히 힙한 귀여운 느낌의 그래픽이 들어가가지고 전 여기에 검정색 상의랑 같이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얘도 허리 밴딩 진짜 탄탄하고요. 포켓 당연히 있고 소재도 딱 면 소재, 핏도 너무 귀엽죠? 이거 색상은 제가 가져온 melange gray랑 네이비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디에나 그냥 턱턱 입어도 센스있게 매치되는 썸플레이스랑 플레이스 스튜디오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완전 휘뚜루마뚜루 대잔치를 해봤는데 다른 아이템들도 예쁜 거 무진장 많으니까 꼭꼭 들어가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성비가 진짜 미쳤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가져오겠습니다. 안녕.